더끄TV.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더끄TV의 더끄
김현수, 조성용, 최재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팬사인회 바로 그 구독자 주인공이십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카메라 좀 찍어주시겠어요?
네, 찍어주세요.
네. 셋.
아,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아. 네.
아유, 진도에서 왔어요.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진도요?
한 3시간 반.
3시간 반이요?
더끄를 보기 위해서.
더끄를 보기 위해서. 와.
열정에 너무 감동받아서.
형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 제가 형이에요?
형입니다.
아, 우리 hug 한번 하시죠.
사인 받으러 왔거든요.
아, 네, 이쪽에 앉으십시오. 아, 오늘 더끄 기분 좋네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더끄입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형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와, 이쪽으로 오십시오, 형님. 와, 어디서 오셨어요?
대전에서 왔어요.
대전에서 오셨습니다.
노가다 총장.
노가다 총장.
노운동.
노운동.
지금 여기 더끄님 오신다 그래가지고 교통이 마비가 됐어요.
아, 이거 지금 너무 분주합니다. 교통경찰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300m 저쪽에다가 차 대놓고 걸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기 지금 차가 파킹할 데가 없어요. 파킹할 데가 없단 말이에요. 아, 진짜 감사드리고요.
<laughs> 근데 머리 긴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아, 진짜 별 내용 없어요.
진짜 별 내용 없습니다, 저.
네, 그런데 사람이 너무 유쾌해가지고 보고 있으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행복해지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오십시오.
엄청 사람 많아야 되는 거야.
아니, 저 예상했어요, 사실.
저희 몇 번째예요?
이제 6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귀하신 분이 오셨어요. 아반떼에서 그랜저를 갈 수 있게 만들어주신 바로 저의 담당 현대 직원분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더끄TV 화이팅!
화이팅!
막 오세요.
아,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셨어요. 저의 지인분이고 또 저의 직장 상사입니다. 저쪽 보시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더끄TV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잘 간수하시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핫팩 받으러 오신 거 맞죠?
네,
아, 자, 제가 증정해드릴 테니까요. 나중에 군대 가실 때 쓰세요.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자, 뭐 카메라 있으면 셀카 한번 찍으시죠.
네, 아, 정말 팬입니다. 아, 네.
네. 알바하러 가니?
네.
진상 손님 만나지 말고 들어가, 창희야.
네, 가겠습니다, 쌤.
어?
파이팅 하세요.
누가 수원에서 내려온다고 했거든? 안 내려올 것 같아. 로꾸야, 나 너 기다리고 있다. 어? 너 내려와야 돼. 너 나 배신하지 마. 알겠어?
더끄의 생일 축하합니다.
야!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악수 한번 해주세요. 네, 제가 사인 해드릴게요. 이야, 오늘 제 생일이라서 이렇게 바로 이 평생 죽어도 못 쓸 휴지! 아, 그리고 이거 뭐야? 다운이, 아, 왜 이렇게 날 이렇게 사랑하게 해주니? 아, 진짜. 이거 떨어졌는데 진짜 고마워요. 그리고 이건 뭐야? 어? 허리 쿠션. 아, 허리 쿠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제가 바로 덕후고요. 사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아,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자, 네, 감사합니다. 자, 이 핫팩 선물입니다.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이야, 이렇게 또 아름다우신 분이 또 오셨어요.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 셀카 한번 찍을게요.
어예.
아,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열심히 하세요.
한유리! 한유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충성! 의경 922기 커피까지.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어떡하냐. 앉으세요, 앉으세요. 충성! 군대 후임.
충성! 충성! 아, 반갑습니다. 이야, 안녕, 안녕. 박수 한번 하자. 아, 반가워. 하나, 둘, 셋.
사인은 필요 없나요?
아, 사인 받아야지 무슨 소리야. 아시죠? 저희 그 퍼스트랩 헬스장 편에 나왔던 저희 담당 PT님입니다.
아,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이거 팔면 얼마 정도 나오나요?
이거 내가 볼 땐 돈 주고도 안 사갈 것 같아요. <laughs>
빨리 아니, 만경 오늘 제주도 가서 못 오고.
알았어.
네, 몇 명 왔어요?
만경 또 댓글 달았더라고. 17명! 17명! 내가 더끄TV 이쪽으로 오세요!
혼자 얘기했어.
부모님이 같이 가자고 여기를? 와우! 더끄TV 화이팅! 저기 멀리 외국인 내 팬 아니냐 혹시? 에오! 에오! 유튜브에 더끄TV 검색하고 구독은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아, 줄 서주세요. 줄 서주세요. 네, 줄 서주세요. 기억력 좋네. 공부 잘하죠? 역시 형 닮아서 공부 잘하네. 자, 올겨울 따뜻하게 나라고 무지개 핫팩. 이거 정말 고가예요. 알아요? 비쌀 것 같죠? 네. 약간 눈치가 있네. 자, 어디서 오셨죠?
김천에.
김천이요? 대박. 혹시 영상에 잠깐 나와도 돼요?
네, 나와주세요.
네. 김천에서 오셨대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와. 네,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친구 형님 이거 좀 드세요. 이거 좀 하나 드세요.
네.
커피 드실래요? 진도까지 오셔가지고. 아, 네. We are the champion, my friend. 아, 그 핫팩 공짜로 나눠주고 있는데 어떻게 핫팩 받으실래요? 공짜예요, 공짜. 이쪽으로 앉으세요. 핫팩 드릴게요. 저 누군지 아세요? 모르죠?
네.
저는 세종시에 떠오르는 스타, 바로 라이징 스타 더끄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아, 좋습니다. 영상을 찍은 거를 조만간 올릴 건데 영상이 뭐 잠깐 나와도 돼요?
네.
얼굴?
네, 저도 유튜버예요.
아, 유튜버, 아, 유튜버 누구예요?
루루의 노는 시간.
루루의 노는 시간. 아, 이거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앉으세요. 야, 여기서 유튜버를 만났네. 구독자 몇 명이에요?
저 막 시작해가지고 25명밖에 안 돼요.
25명! 와, 25명 대박이다. 제가 뜰게. 일로 와요. 들어와. 하나, 둘, 셋.
Hello, hello. I'm YouTuber star. Oh, wait a minute. Excuse me. I'm fan sign. Fan sign. Come here, come here. Yeah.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Sit down, please. Yeah. Do you know 더끄 TV? No. Oh. Yeah. What's your name? Celine? I'm YouTuber star.
Nice to meet you.
세종 Rising Star.
Oh, thank you.
Your present.
Ooh.
Yeah.
It's a hot hat?
Yeah, hot pack. Yeah.
Oh, thank you.
오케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오늘 이렇게 오늘 처음 팬 사인회를 열었는데 36분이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열심히 하는 세종시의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더끄TV 파이팅!